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일 어린이 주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오늘은 오월달 가정의 달의 첫 주일인 어린이 주일입니다. 교회에서 이 어린이 주일이 제정되고요. 또 세상에서 어린이날이 선포되었을 시절에는요, 어린이들의 존재가 어른들에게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어린이들의 존재가 어른들에게 중요하게 여겨졌다면 아마도 어린이날이 없었을지도 몰라요. 어린이날이 왜 생겼겠어요? 어른들이 어린이를 너무 존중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그런데 성경 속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어린아이들을 중요하게 여기시는가, 그것을 우리를 잘 알 수가 있어요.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는 네 구속자다, 모태에서 너를 지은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 어머니가 어린아이를 잉태하고 새 생명이 태어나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얼마나 귀중하게 여기셨는가, 그것을 성경의 여러 곳에서 알 수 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글에는요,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생명을 귀중히 여기시는지 잉태되기도 전에 우리의 삶을 미리 아셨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택함 받았는데 언제 택함 받았냐면 만세 이전에 내가 이미 택함 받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새로 태어날 어린 생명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예비하시고 작정하시고 섭리 가운데 귀중히 여기셨는가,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했다. 여러분, 시편 백삼십구 편에는요, 제가 그 전에 그 지금 개정개혁 말고 한글 개역 성경 중에 굉장히 좋아하던 그 네 글자 한자가 있었어요. 그렇게 번역이 됐어요. 지금은 바뀌었는데 그게 바로 신묘막측하다. 신묘막측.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신묘막측하십니다. 그랬어요. 근데 어, 이번 성경에는 기묘하십니다. 이렇게 이제 바뀌었어요. 하나님께서 어린이를 어머니의 태 안에 지으신 일이 신묘막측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신기한 일인지요. 여러분, 이 세상에 제일 신기한 일이 뭐예요? 새 생명이 태어나는 일이에요. 이 세상에 없던 생명이 우리 앞에 지금 서 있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세상에 이렇게 신기한 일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모든 어른들은요, 어린이가 아니었던 적이 없잖아요. 그죠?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머니의 태에서 아기의 상태로 지으셨어요. 우리가 만약 어린이를 귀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는 겁니다. 요즘은 옛날하고 다르죠? 요즘 어린이를 굉장히 귀하게 여깁니다. 가장 큰 이유는 출산율이 아주 낮아졌기 때문에 어린아이 구경하기가 네, 어렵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를 데리고 어디 이렇게 가면은 거기에 뭐 어디 식당에 가거나 어디 가면은 거기에 일하는 분들이 애기다, 갓난 애기다, 도대체 몇 년 만에 보는 거냐 하고 막 와서 구경합니다. 신기하게. 이렇게 우리에게서는 지금 새 생명이 이렇게 귀한 시대가 되었어요. 그 옛날엔 어떻습니까? 맨 어린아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린아이들 별로 귀중히 여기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시대에도요, 어른들이 어린아이를 무시했습니다. 예. 그런데 예수께서는 어린이를 귀중히 여겨주셨어요. 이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귀중히 여긴 이야기가요, 복음서에 요한복음은 특별히 그 내용이 다른 복음서와는 좀 다르죠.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을 우리가 공관복음서, 똑같은 예수님의 행적 중심으로 써 있는 이야기다. 그래서 공관복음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세 복음서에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귀중히 여긴 적어도 세 가지 사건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 복음서에 다 나와 있다는 건 뭐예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마태복음 십일 장에요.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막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 천국의 비밀을 이 세상에 지혜롭고 슬기 있는 어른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오, 예수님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천국의 비밀은 누가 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지혜와 지식과 경험과 뭐 어떤 권력과 물질을 가진 사람이 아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순수함을 가진 어린아이가 안다는 거죠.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요, 제자들이 종종 누가 더 크냐 막 이런 얘기 하거든요. 제자들이 누가 더 크냐 얘기할 때 예수께서 어린아이를 하나 데려다가 세우시고 이 어린아이가 제일 크다. 그 당시 사회 풍조로는요, 아니 어린아이가 제일 크다니, 어린아이 보잘것없고 하찮은데 예수님은 어린아이가 제일 크다고 하다. 그럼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너희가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굉장히 파격적인 얘기죠. 예. 또 아주 제가 이렇게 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이랬을까 하는 그런 그 모습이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와요. 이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마태, 마가, 누가에 다 나오는 얘기예요. 예, 지금 마태복음만 예를 들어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사람들이 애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안수해달라고 지금 데려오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내 자식을 위해서 예수님 기도해 주세요 라고 데려오잖아요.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요, 이 당시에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온다는 사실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디서 애를 데리고 오시오라고 할 것을 그 부모가 아는 거예요. 그 사회 풍조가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그것을 감수하고 그래도 내 아이에게 예수님 기도해 주세요 하고 데리고 지금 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좀 다를 것 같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치 어떤 세상에서 권력 있는 사람이나 뭐 인기 있는 그 연예인이나 하면은 거기 경호원들이 막 서가지고 사람들 못 오게 막 막잖아요. 그게 잘하는 것 같이, 그죠? 그게 마치 우리의 선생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그러니까 제자들이 막 둘러서가지고 자기 애들 기도해달라고 데려오는 사람들을 어이, 어디서 애들을 데려오는 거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한테 그러면 칭찬받을 줄 알고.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삼 년이 넘는 기간을 같이 지냈으면서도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잘 몰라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야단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용납하고 나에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어린 아이 사랑은 아주 특별하고 아주 파격적이었어요. 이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결단코 들어갈 수 없다. 어린 아이가 나에게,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천국은 이 어린 아이들의 것이다. 여러분, 어린 아이와 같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겸손하게 낮아지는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그러셨잖아요. 예. 예수님의 성품은 온유와 겸손입니다. 그럼 우리가 온유와 겸손은 언제 가지는 성품이에요? 우리 인간이 아기 때, 어린이 때 가지는 성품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해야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어른들의 거울이에요. 우리가 어린아이에게 우리의 삶을 비춰보면 나의 온갖 세상에서의 여러 가지 때 묻은 모습이 어린아이 앞에 드러나잖아요. 우리는 순수한 어린이로 태어나가지고 어른이 되어가면서 점점 이 세상의 그 사회적인 때가 묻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요, 우리가 너무나도 순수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처음 나갔을 때 사람들이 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지? 이런데 굉장히 놀라다가 그게 사회생활이야. 적응되어 갑니다. 즉, 순수하지 못한 것, 겸손하지 못한 것, 온유하지 못한 것에 적응되어 가는 것을 어른이 되어 가는 걸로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게 이 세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을 회복해야 되냐면 어린아이의 순수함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 어린이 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이처럼 순수하게, 온유하고 겸손하게 그렇게 회복하라. 원래 모습을 회복하라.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좀 전에 헌아식을 거행하였습니다. 구약시대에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사무엘을 데리고 헌아식을 하였죠. 이 한나의 헌아식은요, 그냥 헌아식이 아니라 진짜로 한나는 사무엘을요, 그 성전에다 두고, 네, 정확히 말하면 성막이죠. 아직 솔로몬의 성전 짓기 전이니까.
그 성막에다 두고, 지금 말하면 교회에다가 아주 맡겼어. 제사장한테 아예 맡기고 그냥 와버렸어요. 그 아들이 얼마나 귀한 아들인데 아기가 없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가지고 기도하여 낳은 아들인데 주의 전에 맡기고 그냥 와버렸어요. 진짜 헌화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위대한, 여러분, 사무엘은 단순히 선지자뿐만이 아니에요. 제사장이었고 사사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삼중직, 선지자, 제사장, 왕을 한 몸에 가진 예수님의 아주 강력한 예표자가 누구냐면 사무엘이에요. 어머니의 기도를 통하여 낳은 아들, 어머니의 신앙으로 이 아이를 성전에 아예 맡겨버린 그 아들이 국가 민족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어요. 예수님 자신도, 예, 예수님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가서, 예, 하나님 앞에 이 아기를 올려드렸어요. 예수님도 헌화식을, 또 예수님도 아기를 안고 직접 축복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여러분, 아기가 지금 몰라요. 자기 입으로 뭐 성경을 알지도 못해요. 입술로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헌화식이란 무엇이에요? 부모의 믿음으로 내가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잘 키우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것이죠. 그게 얼마나 중요해요. 그 부모가 그렇게 키웠더니 그 자녀가 그렇게 자라는 거예요. 그 놀라운 것입니다. 부모가 기도하는 대로 어린아이가 그렇게 자라갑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요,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은 자녀들을 가르치고 이끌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부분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보면요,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런 속담이 있죠. 뭐 세 살 때 익혔던 그런 습관들이 여든이 돼도 안 잊어버린다. 응? 예. 여러분, 어릴 때의 교육, 어릴 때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것이 그 아이가 늙어서까지 평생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 뭘 가르치라 그랬어요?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라 그랬는데 마땅히 행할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오늘 시편 칠십팔 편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를 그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사십 년 하다가 요단강 건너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올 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요단강 물이 말랐잖아요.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여 뭘 하라 그랬어요? 각 지파에 하나씩 큰 돌을 하나씩 들고 올라와라. 그래가지고 거기가 길갈이에요. 부끄러움이 굴러 떨어졌다. 열두 돌을 거기다 세워놓고, 거기다 왜 세운지 아세요? 나중에 후손들이 묻거들랑 후손들에게 어? 아버지, 할아버지, 이 돌이 뭐예요? 어, 이 돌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에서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 요단강 물이 마르게 하시고 그 마른 바닥으로 건너오면서 거기서 돌을 취해서 여기 증거물로 세웠단다. 교육하라는 겁니다. 교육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자녀들에게 낱낱이 가르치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을 내가 깨닫지 못하면 자녀들에게 가르칠 게 있겠어요? 그러니까 먼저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르치는 사람은 뭐죠? 내가 먼저 그것을 깨닫고 체험해야지 내가 가르칠 거 아니에요. 내가 부모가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 삶의 열매를 가지고 내 자녀에게 그것을 비춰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은 이거다. 그럴 때 자녀가 그 부모의 모습을 보고 아, 그렇군요 하고 그 길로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뭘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가를 바로 바라보고 바로 깨닫고 내 삶이 그 말씀 따라 순종하여서 변화된 내 삶의 열매가 내 자녀들에게, 내 후손들에게 보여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 어린이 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그냥 어린이들을 세상적으로 야, 어린이들이 귀하니까 귀엽고 그냥 어, 애기 본 지가 오래돼서 이쁘고가 아니라 생명의 의미는 무엇인가? 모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 이전에 우리를 택하여서 구별되게 하여 주셨다는 그 생명의 귀중함을 우리는 먼저 깨달아야 할 뿐 아니라 그 생명이 하나님의 형상 따라 이 땅에 보내졌을 때 그 아기는 어떤 모습으로 자라나야 될 것인가? 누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바로 부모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내 친자식이 없더라도, 내가 아직 결혼을 안 했더라도, 내가 자녀가 없더라도 다음 세대, 나보다 나이가 어린 다음 세대를 우리 기성세대에게 맡겨주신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내가 먼저 순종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을 먼저 깨닫고 그 뜻대로 순종하여서 내 삶의 열매를 맺을 때에 내가 신앙적으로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이 일치하는 모습을 내 자녀에게 보여줄 때 내 자녀는 믿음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믿음의 터 위에서 더 큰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귀하고도 복된 승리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귀한 어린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가 어린 아이였던 모습도 기억하고 어린 아이 앞에 우리의 삶을 비춰보고 어린 아이 앞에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깨달은 바대로 지켜 행한 귀한 삶의 결과로서의 귀한 열매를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그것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고 다음 세대를 더 힘차게 열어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창조주 아버지시여, 우리에게 자녀들을 주시고 후손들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우리가 우리 후손들에게 전하고 가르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우리 자녀들이 천국 복음 가운데 든든히 바로 서서 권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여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 교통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에 우리가 바른 부모로서 바른 어른으로서 후대에게 진정한 믿음의 귀한 유산을 물려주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든든히 바로 서서 다음 세대를 힘있게 열어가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